자, 이제 한정 용법과 계속 용법을 예문들을 통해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문장 관계부사 when이 있죠? 그런데 이 앞에 콤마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한정 용법이고 하는 일은 어떻게 됩니까? 앞에 있는 July first라는 시간의 선행사를 수식하는 겁니다. 해석하면요. 그녀가 태어난 칠월 일 일이다. 자, 옆에 있는 예문 볼게요. 옆에 있는 예문도 똑같습니다. 근데 다른 게 있죠? 그거는 바로 관계부사 앞에 콤마가 있다는 겁니다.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? 앞에서부터 뒤로 쭉 된다고 그랬죠? 자, 그러면 봐요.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? 칠월 일 일이다. 콤마 when은 위에 and then으로 바뀐다고 그랬으니까요. 그런데 그때 그녀가 태어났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화면을 멈추시고요. 이제 이 내용들을 정리하세요.